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고기 없이 고소함이 끝내주는 들깨 미역국을 간단하게 끓여보려고 합니다. 먹고 나서 뒤돌아서면 또 생각나는 맛이거든요. 미역을 볶지도 않았는데 국물도 찐하고 고소해갖고 누구나 좋아하는 들깨 미역국 시작하겠습니다. 건미역 25g을 20분 동안 미지근한 물에 불린 겁니다. 이 미역을 양재기에 쏟은 다음에요, 꿀팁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미역에다가 미림을 3스푼 정도 이렇게 살짝 뿌린 다음에요, 손으로 빠락빠락 문질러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미역의 특유의 비린내가 있잖아요, 싹 빠지거든요. 이렇게 조물조물 해야 됩니다. 이래 갖고 5분 정도만 놔두면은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비린내가 싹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쪼물딱 쪼물딱 한 1분 정도 했잖아요. 잠시 두겠습니다. 5분만 두면 됩니다. 이거요. 5분이 지났습니다. 미림에 이렇게 해놓으니까요, 부들부들 하잖아요. 미역이 벌써부터요. 이렇게 하면은요, 미역을 볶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물 받아서 씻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받고요, 쪼물딱 쪼물딱 한번 더 해줍니다. 그러면 완벽하죠. 물을 좀 더 채웁니다. 체에다가 이제 받쳐서요, 부어줍니다. 물을 받고 이제 한 두 번만 헹궈주면은요, 완전히 비린내 싹 사라집니다. 이렇게 들어서 물기 빼면은 아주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만 더 헹궈주면 됩니다. 물기를 꾹 짜줍니다. 미역을 물기 꾹 짜갖고 왔거든요. 이걸 이제 썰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막 길다래 갖고 썰어야지 먹기 좋거든요. 한 3, 4cm 간격으로 썰어주면 됩니다. 옆으로도 두 번 썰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 갖고 이제 냄비에 넣어주면 됩니다. 물 1리터를 부어줍니다. 처음에는 가득 채우지 말고 1리터만 해서 15분 정도 끓여줄 겁니다. 가스불 켜고요. 오늘 미역국은요, 육수 안 내고 초간단으로 코인 육수 2알 사용하겠습니다. 이 코인 육수가 들어가면 깊은 맛도 나고 훨씬 더 미역국이 맛있어집니다.
뚜껑 닫고 중불로 15분 끓여주겠습니다. 코인 육수가 없으신 분들은요, 국간장, 멸치액젓, 다진 마늘, 양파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 1차로 끓인 지가 15분이 지났습니다. 보들보들하게 미역이 잘 끓여주고 있습니다. 2차로 물 500ml 보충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스불을 강으로 맞춥니다. 그 다음에 들깨가루 3스푼입니다. 3스푼 넣고요. 이렇게 휘리리 저어주면서 풀어주세요. 오늘 미역국은 3인분 양입니다. 들깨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요, 속이 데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3스푼이 알맞거든요. 이렇게 한번 저은 다음에요, 소금을 깎아서 한 스푼 딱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에 간장 같은 거 이런 거 안 넣어도 됩니다. 소금을 넣어야지 깔끔한 맛이 나옵니다. 소금 양은 취향껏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끓어올라오면은 가스불을 중불로 낮추고요. 안 넘치게 불 조절 잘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한 소금 끓어 올라오면은요, 가스불을 중약불로 맞춥니다. 이래 갖고 이제 뚜껑 닫지 마시고 10분만 더 끓여주면 됩니다. 10분 기다리겠습니다. 드디어 들깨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 복잡하게 육수 내지 않고 코인 육수와 들깨가루로 맛을 낸 들깨 미역국, 생일날 꼭 끓여 드셔보십시오. 드셔보신 분들은 고기가 없는데도 왜 이렇게 맛있어 하면서 펄쩍 뛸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